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5월이 되었습니다. 요새는 미세먼지가 그렇게 많이 많이 생기는 것 같지 않아서 날씨가 참 좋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5월에 우리 모든 교우들의 가정에 삶의 큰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서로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을 이어받읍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복을 이어받는 5월이라는 제목으로 5월 새달맞이 새벽기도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이 복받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복, 그러니까 받은 복으로도 충분합니다 라고 느끼는 분들도 하나님이 더 주시겠다는 복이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죠. 현세의 복이든 또 영적인 복이든 우리 모두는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민수기 6장의 말씀이죠. 민수기 6장 22절에서 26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하나님은 원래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너무너무 원하고 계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 여러분, 이게 주파수가 딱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막 너무 원하시고 이토록 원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복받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으니 이게 주파수가 딱 맞는데, 주실 분이나 또 받을 우리나 이렇게 이게 마음이 한 마음인데 왜 우리에게는 만족하리 만치 복이 임하지 않는 걸까 하는 의문이, 그런 생각이 실은 들 때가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에 관해서 모든 비결을 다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만 오늘 이 말씀, 이 본문이 우리에게 유용한 몇 가지 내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힌트와 같습니다. 먼저 8절 9절 한번 보십시오.
본문 8절 9절 보시면 베드로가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그 다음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복을 이어받는다는 것은 이게 상속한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내가 받는다, 그런 뜻이거든요. 8절 9절 이 두 구절에서 우리에게 복을 받는 비결을 알려주는 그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요, 남을 위해 복을 비는 마음, 뭐 이런 것과 같습니다. 8절 9절에 있는 이 내용을 그냥 한 소절로 한 이 표현으로 바꾸면 이런 거죠. 남을 위해서 복을 비는 마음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그냥 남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닌 것으로 보여요. 그냥 보통 남이 아니라 좀 어려운 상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그 상대방에게 복을 빌라라고 말한 것으로 봐서 내게 악을 행했거나 보였고, 또는 누가 내 앞에서 또 내 뒤에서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 그러니까 욕을 하는 누군가를 얘기하는 뭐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내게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괜히 불편하고 날 싫어하는 것 같고 나도 내 마음에 다가가기 좀 힘들고 어려운 뭐 그런 이제 상대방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무엇인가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 갚아주고 싶은 뭐 그런 악이 있고 뭐 이런 것입니다. 나를 향해 욕을 하는 어떤 대상이 있을 때에, 그럴 때에 오늘 말씀의 권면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그를 위해 축복을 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면서 하신 말씀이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복을 이어받기를 원할 때 복을 이어받는 비결 첫 번째는 바로 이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찍 해주신 그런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죠. 마태복음 5장 43절 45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여러분, 이 마지막 부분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복을 이어받는 상속에서 받는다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왜냐하면 상속은 아들이 받는 거니까요. 상속은 자녀가 받는 거니까요. 상속은 아들, 딸이 받는 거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 하는 얘기는 바로 그 상속, 그 축복을 내가 이어받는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어떻게 할 때요? 원수를 사랑하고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것을 다시 한번 알려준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입니다. 이 5월을 시작하면서 혹시 우리 가운데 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누군가에 대해서 미움의 마음이 남아있거나 또 생겼고 또 나를 욕하는 누군가가 생긴 것 같을 때, 그럴 때 그런 느낌이 들 때에 오늘 이 말씀 우리 같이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그를 위해서 8절에 있는 이런 마음, 8절과 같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를 위해 도리어 복을 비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그대로 거기에 축복의 비결이 있습니다. 이 한 달 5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셔서 우리 가정에 이런 은혜를 주시고 우리 마음에 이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이어받는 그런 5월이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8절 9절은 설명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어떤 영적인 태도와 같은 그런 것이라면 하나님을 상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런 마음이죠. 기도하는 마음, 하나님께 그를 위해서 복을 비는 그런 마음이라면 이어지는 10절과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좀 직접적으로 그러한 상대방에 대한 우리의 실제적인 액션, 행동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죠. 이어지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복을 이어받기 위해서는 뭐 그런 뜻이겠죠. 특별히 여러분, 여기에 이 10절 말씀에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라고 나오는 이 경우는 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기를 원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받기를 원한다면 10절과 11절에 두 가지를 더 우리에게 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두 번째는 선한 말을 하라고 말합니다. 선한 말을 하라. 10절에 있는 표현 그대로 보자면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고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선한 말을 추구하라, 선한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 말씀 보게 되면 이 점에 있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축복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우리의 이 말, 혀와 관련이 있다고 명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잠언 18장 20절 21절 말씀 한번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여러분, 우리의 말, 언어, 이 혀에는 결과가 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여기는 결과가 있어서 거기에 맺히는 열매가 맺히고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만족을 얻게 된다는 이 말씀이 바로 그 축복이죠. 죽고 사는 것이 어떤 경우에는 혀의 힘에 달려 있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채워져서 거기로부터 생기는 열매가 다 축복의 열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 남편과 아내가 서로 이렇게 5월 한 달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입에 담겨서 전해지는, 서로 간에 전해지는 그 말의 표현들이 서로 세워주고 또 위하고 사랑을 표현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그런 말들이 5월 한 달 가정의 달, 가정에 가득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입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또 기도, 칭찬, 성도들에 대한 그런 격려와 칭찬과 자랑으로 채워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적극적으로 취해야 되는 행동이 11절 말씀 보게 되면 세 번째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것입니다. 화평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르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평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르라 하는 말씀이 이 11절에 나오죠. 여러분, 여기에 특별히 이 두 단어는 한번 밑줄을 좀 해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화평을 추구한다 그럴 때 이 구하며 할 때 구한다는 말, 이 말, 그 다음에 그것을 따르라 할 때 이 따른다는 이 말, 이 두 단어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그냥 우리가 이해할 때 둘 다 뭔가를 그냥 추구하고 뭔가를 이렇게 따라가는 그런 의미의 말이 실은 아닙니다. 이 두 단어는 좀 특별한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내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소중한 게 있었어요. 되게 중요한 게 있었습니다. 되게 중요한 게 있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게 되게 소중한 게 있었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게 막 너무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너무 내게는 귀한 것이어가지고. 그래서 그것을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찾기 시작하는, 그럴 때 찾고자 할 때 취하는 그 행동이 내포된 말이 여기에 나오는 화평을 구하며 할 때 이 구한다는 말이에요. 그 정도로 화평이 원래 우리 모두에게 너무 소중한 것이고 원래 있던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참으로 값진 선물인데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찾고 있는 그 행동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따르다 하는 말도 실은 마찬가지의 의미를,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한 노력과 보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압박을 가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 스스로에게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에게 막 압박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따라가게끔 만들기 위해서. 여기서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 그럴 때에 힘겹게 노력하는 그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정도의 권면인 거죠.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는 이 권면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게 정말 큰 과제입니다. 이게 큰 일이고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아주 높은 단계의 제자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평을 추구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것. 그리고 오늘 이 말씀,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면해 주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8절에서 12절에 나오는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세상과의 화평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세속과의 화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8절 앞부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앞에 나왔죠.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이 얘기는 이게 중요한 결론이자 요점이다, 뭐 이런 얘기이죠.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형제들 사이의 화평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들 사이의 화평의 추구를 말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을 이어받는 비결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2절 말씀, 맨 끝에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여기 마지막에 대하신다는 것은 반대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돌리신다 이런 표현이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과 귀가 8절 9절에서처럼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원수를 위해 복을 비는 사람, 그리고 10절 11절에서처럼 선한 말을 하고 화평을 구하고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눈과 귀가 그들을 향하여 열려있다 이런 얘기죠. 하나님의 귀가 그들을 향하여 열려 있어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대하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돌려서 반대로 돌리시겠다 그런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축복이 여러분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 이상으로 더 큰 축복이 또 어디에 있을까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신대요. 하나님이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서 응답해 주신다. 그럴 때 그것 이상으로 더 행복하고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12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눈과 하나님의 눈과 귀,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있고 의인을 향하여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시니 여러분 이런 축복 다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월 한 달 우리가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이런 큰 축복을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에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 사이에도 교제와 또 친밀함, 화평, 화목이 더 돈독해지고 더 끈끈해지는 그런 5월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다다음 주에 있을 5월 10일에 있을 여러분 한울숲 피크닉 행사, 이런 행사가 시간이 우리 정교인들에게는 그런 좋은 시간 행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이어받도록 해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고 상속받도록 해주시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찬양.